어, 복지부 지금 과장이 여기 있습니까? 과장은 있습니까? 예, 조금 이렇게 저 보이는데 좀 나와 계실래요? 그냥 질문 안 하더라도 말씀이라도 좀 나눠보게. 그, 어, 이성호 처장님, 어, 뭐 질병관리의 전문가는 아니시지만 제 말씀 한번 들어보십시오.
네.
오전에 그, 저, 삼성의료원하고 제가 대어, 저, 일문일답하는 거 들으셨죠? 그죠?
예.
그때 그 백이십오 번, 백십오 번 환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게. 예? 지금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제가 이 문제를 지적하는데, 그때 아까 아침에 말씀하신 게 임신부 환자와 아무 관련이 없다. 예? 백십오 번 환자는, 그래 확진 판정을 받았는 임신부의 부모는 칠십삼 번, 칠십오 번이었다. 그래서 이 말씀이 어떻게 됐냐면 임신부의 어머니가 응급실에 와 있었고요. 병원에 재원 중이었는데 산모가 응급실에 내려가서 엄마를 만나고 올라왔다. 이렇게 증언을 하는 거 들었죠.
네.
그런데 지금 백십오 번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임신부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사람이란 말입니다. 정형외과 외래야. 예? 정형외과 외래가 응급실하고 정형외과가 아마 일 층 같이 있는 모양입니다. 예? 전혀 관계없는 임신부하고 관련 없는 확진파 환자하고 관련 없는 사람이 와서 동선을 지금 체크해 보는데 이십칠 일 날 화장실에서 좀 둘이 잠깐 만난 거 아닌가 이렇게 지금 추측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백십오 번 환자는 임신부하고 아무 관련이 없고, 어, 임신부의 부모는 칠십삼 번, 칠십사 번이다 이겁니다. 저 과장님, 지금 제 말씀 다 이해되시죠? 전혀 관계없죠? 질병관리본부에서 알고 있죠, 이거? 이거 왜 중요하냐면 그동안에 이 삼성의료원은 응급실 내에서 그 확진 환자들하고 섞임으로써 거기서, 어, 감염이 왔는데 이거는 지금 외래 환자가 감염된 사초 사례이기 때문에 이게 공기 감염하고 관련이 있지 않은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란 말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이게 중, 말씀을 했는데 아까 말씀을 전혀 엉터리, 엉터리 답변을 하셨고 이렇게 이제 된 문제가 있었는데 만약 이것이 사실이라면 삼성의료원의 일부 지역이라도 폐쇄 조치를 해야 되는 문제가 발생한다 이겁니다. 지금 평택의료원 폐쇄 조치하지 않았습니까? 이성호 차관님.
네, 그렇습니다.
우리 저 과장님, 평택의료원은 폐쇄 조치를 하고 지금 더 많은 확진 환자가 발생하고 소위 슈퍼 환자가 발생 지금 계속 확장되고 있는 삼성의료원의 일부 지역이라도 이것을 폐쇄해야 하는 문제를 왜 검토 안 합니까? 만약 이게 공기검진처럼 화장실에서 만난 걸로 복도에서 응급실이 아니고 이것이 에어졸이든 공기 감염이든 어떤 그게 뭐 광범위하게 어떤 사회로 확장되는 건 아니라 할지라도 병원 내의 어떤 공간에서 이 복도에서든 화장실에서든 이것이 감염된다면 외래 환자들에 대한 관리를 철저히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성호 차관님 상식적으로 그렇죠?
네.
보건복지부 과장님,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응급실에서 확진 환자 관리만 해가지고 분리해서 되는 문제가 아니라 병원을 조금 더 확산해서 이것이 무조건 공기 감염은 없고 지역 감염 없다 이런 것이 아니라 이런 개연성에 대해서도 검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거예요. 이렇게 되지 않는 한 이거 계속 뚫리게 돼 있다 이겁니다. 예? 일 차, 이 차 뚫렸는데 지금 삼 차 뚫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나라가. 투망을 크게 쳐야 되는데 지금 투망이 어디에 있느냐? 수포 환자를 막는 데 있는데 수포 환자 가운데 일부는 이렇게 공기 감염에 노출 가능성이 열려 있다 이겁니다. 만에 하나를 대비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까 삼성의료원 그 저 의사가 그 엉터리라고 나한테 지금 답변하지 않았습니까? 임산부 어머니가 와가지고 어머니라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아무 상관없는 정형외과 의사가 이십칠 날 와서 씨티 찍고 엠알아이 찍는 과정에서 복도로 왔다 갔다 하다 감염됐다. 응급실하고 관계없는 이런 환자가 발생했는데 이 정부가 이 문제에 대해서 쉬쉬하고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차관님, 이 문제에 대해서 돌아가셔서 비록 질병관리에 관련된 그런 부서는 아니시지만 이거 총괄하 보시고 대책을 강구하셔야 된다 이겁니다. 과장님, 아까 제가 한 거 오늘 그 질문한 내용을 잘 듣고 가셔서 본부장한테 잘 보고하시고, 어? 삼성의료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문제가 생기고 있는데 왜 이걸 자꾸 그 엄호하고 이렇게 하고 있냐 말입니다. 이거 삼성의료원을 위해서도 바람직한 일이 아니에요. 지금 틀림없이 응급실 아닌 곳에서 지금 환자가 발생한 거 아닙니까, 이게. 이분이 지금 수포 그 환자로 지금 돼가지고 병원을 폐쇄했어요. 지금 내려가가지고 지금 이게 어디 저 에스케이병원인가 어디 가가지고 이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 폐쇄했는데 이 감염 경로가 공기 감염 말고는 설명하기 어렵다 이런 말씀입니다. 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뭐 공기 감염이라는 게 사회 전체에 퍼진다는 그런 뜻은 아닙니다만은, 그러나 병원 내에 병실 내에 그 근방에 에어졸을 통한 감염이 있을 수 있.
예, 김영환 의원님, 어, 수고하셨습니다.